있잖아. 강심제를 좀 사용해라 라고 되어 있는 거죠. 그리고 열쇠약입니다. 자, 고열에 의한 만성 체력 소모라고 얘기를 했고요. 이거는 만성이라고 얘기를 했을 겁니다. 자, 증상, 몸이 점차로 수축해진다 얘기를 했고, 치료, 영양 공급, 비타민 B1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했고, 그 밑에 체크포인트는 그냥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체크포인트, 옆에 있는 체크포인트 잠깐만 볼게요. 다른 곳에서는 이미 나왔는데 우리 쪽에서 시험 문제가 안 나와서 고온 작업의 허용 한계가 있어요. 대부분 직장 온도로 합니다. 그러니까 대부분 우리 여기다가 체온계 꽂는 거 아시죠? 근데 직장에다 체온계를 직접 꽂는 경우, 여기 이제 중심 체온이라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직장 온도를 보는데 38도 3부. 그러면 직장 온도로 38도 3부면 여기 온도는 더 낮을까요? 높게 나올까요? 응? 더 낮게 나옵니다. 더 낮게. 그러니까 직장 온도가 내 몸의 온도라고 생각하세요. 진짜 몸의 온도. 그래서 직장 온도가 38도 3부, 심박수 125회를 넘으면 안 된다. 단시간 폭로할 때는 38도 9부, 160에서 170회를 넘지 않는다. 그래서 혹시라도 여기 문제가 나올까 봐 좀 신경 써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이 고온 순화입니다. 이거는 고온에 순화된 거야. 내가 이제 열이 높은 곳에서 일을 하다가 그게 내 몸에 이제 적응이 된 거죠. 이걸 고온 순화라고 하는데, 고온 순화가 됐을 때 일어나는 생리적인 변화 보시면 혈장량이 증가돼요. 혈장량 증가, 심박출량이 증가된대. 그치? 한 번 쏘는데 그 양이 많이 나오겠지. 심박수는 감소됩니다. 그러니까 심박수는 감소되면서 양이 많아지니까 굉장히 강하게 쿵쿵 뛰겠죠. 심장이. 자, 땀 분비, 땀 배출이 시작이 빨라져요. 그래서 예전에 찜질방 처음에 갈 때는 한참 뒤에 땀이 나왔는데 찜질방을 자주 가면 들어가자마자 땀이 배출이 시작이 돼요. 그래서 이거를 한의사는 그러더라. 땀구멍이 열렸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하여튼 땀 배출 시간이 좀 빨라지고요. 땀도 되게 많이 나옵니다. 근데 그 땀이 짭짤할까요? 싱거울까요? 싱거워요. 그래서 나트륨 농도가 감소된다. 그다음에 사구체 여과율이 증가되는 겁니다. 이걸 갖고 소변량이 많아진다 이러지 마세요. 사구체 여과율하고 소변하고 좀 다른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런 것까지 아실 필요 없고 그냥 사구체 여과율이 증가된다. 그럼 소변량은요? 증가될까요? 감소될까요? 그건 잘 몰라요. 그래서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소변량이 감소되는 사람도 많아. 왜? 땀이 많으니까. 땀을 워낙 흘리다 보니까 소변을 안 누는 경우도 있고 어떤 사람은 소변도 많아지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그거랑 상관없이 사구체 여과는 증가된다. 이렇게만 알고 계시면 돼요. 소변량은 아닙니다. 이렇게 해서 구분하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고온에 대해서는 얘기를 했고 이제 잠함병에 대해서 이제 기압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자, 기압하면은 뭐 고기압에서 또 저기압에서 일어나는 현상이 있는데 이 밑에가 저기압이야, 위가 저기압이야? 위에가 저기압, 맞지? 그죠? 위로 올라가니까 고기압 이러면 큰일 납니다. 이게 저기압이고요. 그러니까 저압, 밑에가 고압입니다. 그리고 고기압에서 저기압으로 빨리 올라갈 때 생기는 그 유명한 병, 잠함병 있습니다. 요 세 개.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건 잠함병이겠죠.
자, 고압에서 우리 나중에 이제 환경 가면 배우긴 할 건데 공기의 구성 성분 3개만 얘기해 주실래? 제일 많은 게 질소입니다. 그 다음으로 많은 게 산소. 그 다음에 아르곤이라고 있는데 이런 건 그냥 무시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으로 많은 게 탄소입니다. 탄소, 이산화탄소. 그러면 요 세 개가 많아서 생기는 게 고기압에서 일어나는 사건이에요. 그죠? 그러면 질소가 많아서 생기는 게 뭐가 있는데, 자, 질소가 많아. 그러면 어떤 증상이 일어난다고요? 제일 처음 자극 증상이 일어나요. 자극 증상이라는 건 뭐냐면 술 한 잔 먹은 거랑 똑같은 거예요. 술 한 잔 먹은 거 기분 좋아요, 나빠요? 좋죠? 그래서 알딸딸하잖아요. 기분이 되게 좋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게 조금 더 심하면 마취작용이 일어나요. 자, 마취작용 기분 좋아요, 나빠요? 좋아요. 모르셔서 그렇지. 내가 너무너무 아픈데 마취를 해. 그러면 이 아픔이 사라지면서 서서히 잠을 자거든요. 그래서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하여튼 마취작용. 그다음에 더 심하면 결국 이걸로 질식되면서 사망하게 되는 거죠. 하여튼 이건 질소가 많아지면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그러면 산소가 많아지면 어떤 증상이 일어나요? 산소 중독증에 빠지게 되는 거죠. 자, 산소 중독증.